자, 39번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을 고르시오. Such a system, 그와 같은 시스템은 단지 can hope to be stable, 안정적이기를 기대할 수 있다, 바랄 수 있다. If only, 뭐뭐 할 때만 이렇게 합시다. If only, 뭐뭐 할 때만. A smaller number of, 보다 적은 수의 집합적인 존재 방식들. 보다 적은 수의 집합적인 존재 방식들이 emerge, 나타나다. 존재 방식이, 집합적인 존재 방식이 소수여야 돼요. 그죠? 보다 적은 수의 집합적인 존재 방식들이 나타날 때만 그러한 시스템은 단지 안정적이기를 기대할 수 있다. 일단 가봅시다. 자, life, 생명은, life가 생명입니다. 생명은 것입니다. 어떤 것이냐면은 physicist, 물리학자들이 might call, 부를 수도 있는 것이죠. High dimensional, 고차원적인 시스템. 물리학자들이 고차원적인 시스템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고차원적인 시스템, 요게 선행사가 되는 거죠. 요 고차원적인 시스템, 그것은 그들의, 물리학자들의 멋진 방식인데 요거를 말하는 멋진 방식이죠. There's a lot, 많은 것이 going on, go on, 발생하다, 일어나다. Go on, 발생하다, 일어나다. 많은 것이 일어나고 있다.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그런 그들의 멋진 방식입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생명은 물리학자들이 고차원적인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것인데 그 고차원적인 시스템, 그런 것은 그들의 말하는 방식입니다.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그들의 멋진 방식입니다. 되겠죠? In just a single cell, 단지 하나의 세포 내에서 the number of possible interactions between different molecules까지가 주어입니다. 여기 동사고 주격 보어네요. 다른 분자들, molecule이 분자죠, 그죠? 다른 분자들 간에 가능한 상호작용들의 수는 enormous, 엄청납니다. enormous, 엄청난.
단지 하나의 세포 내에서 다른 분자들 간의 가능한 상호작용들의 숫자는 엄청납니다. 예를 들어, 자, 이 예를 든단 말은 어떤 겁니까? 바로 위에 그 분자들 간의 가능한 상호작용의 수가 엄청나다 그랬으니까 분자들 간의 상호작용에 관련된 예를 갖다가 이야기해 주는 게 맞겠죠. It is only a limited number of tissues and body shapes. 가주어 진주일까? 아, that 뒤에 가주어 진주어는 아니네요. 그죠? 이게 that이 관계 대명사처럼 쓰여갖고 뒤에 동사 왔으니까 이것은 it that 강조 구문일 가능성이 많아요. It that 강조 구문은 어떻게? It is 하고 that을 없다 생각하고 해석을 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 단지 a limited, 제한된 수의 조직과 신체 형태들만이, 이게 주어네요. 그죠? 주어가 되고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죠? 이거 동사가 되는 거죠. 이게 없다고 생각해버리면 그러면은 제한된 수의 조직과 신체 형태가 result from, 뭐뭐로부터 기인하다. 뭐뭐로부터 기인한단 말은 생겨난다는 거죠. 그죠? 유래한다. The development of a human embryo. Embryo는 뭐죠? 배아죠, 배아. 정자, 난자, 수정 후 8주까지를 우리는 배아라고 부릅니다. 그죠? 배아. 그래서 인간의 배아의 발달, 인간의 배아의 발달로부터 기인합니다. 단지 제한된 수의 조직과 신체 형태는 인간의 배아의 발달로부터 기인할 수 있다. 되겠죠? 근데 지금 이거는 예를 들었을 때 다른 분자들 간에 가능한 상호작용의 수에 대한 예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분자들 간 상호 가능한 작용의 수가 엄청나다 이 말은 이런저런 막 작용들이 일어난다는 걸 이야기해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는 오히려 제한된 수의 조직과 신체 형태가 인간 배아의 발달로부터 기인한다. 오히려 사이즈가 줄어드는 그런 분위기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네모 박스 예고를 한번 여기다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게 그러한 시스템, 여기서 시스템이라고 하면 앞에서 고차원적인 시스템이란 말을 한번 해줬거든요. 그런 고차원적인 시스템은 안정적일 수가 있다. 뭐 할 때만? 보다 적은 수의 집합적인 존재의 방식들이 나타날 때만 안정적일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한된 수의 집합적인 존재 방식.
그래서 제한된 수의 집합적인 존재 방식은 뭐냐? 제한된 수의 조직과 신체 형태. 그죠? 제한된 수의 조직과 신체 형태가 바로 존재 방식. 그죠? 제한된 존재 방식. 보다 줄어든 집합적 존재 방식. 일맥상통하죠. 그죠? 은 인간의 배아의 발달로부터 기인할 수 있다. 1942년에 생물학자 이 사람은 불렀죠. 이것을 drastic, 과감한, 극적인, drastic 극적인, 과감한 outcome 결과의 이러한 요거를 이까지를 목적을 하고 요거를 목적 보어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생물학자 콘라드 와딩턴은 이러한 극적인 결과의 narrowing 축소를 canalization 운하화라고 불렀다. 운하는 뭐냐? 이 폭이 확 좁아지는 거죠. 그죠? 숫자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생물학자 콘라드 와딩턴은 이러한 극적인 결과의 축소를 운하화라고 불렀습니다. The organism, 유기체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봅시다. 유기체는 스위치, 바뀔 수가 있어요. 전환할 수 있습니다. 소수, a small number of 소수의,
음식물 처리기는 수백 가지 희귀한 물건을 한 가지 가라.
소수의, a small number of, a small number of 하면 소수의입니다. 소수의.
음식물 처리기.
소수의 well defined, 명확하게 정의된, 잘 정의된 가능한 상태들 간에 유기체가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유기체가 A, B, C 뭐 이런 유기체가 있어요. 그럼 서로 막 이렇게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바뀔 수가 있어요. 전환이 가능하다잖아요. 그죠? 그래서 유기체는 전환할 수가 있어요. 소수의 깔끔하게 명확하게 정의된 가능한 상태들 간에 전환이 가능해요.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나 존재할 수는 없어. 무작위적인 상태로. In between them, 그들 간에 in between, 뭐뭐의 중간에. 그러니까 A하고 B, A하고 B, A하고 C 뭐 사이 중간쯤 어떤 그런 위치에서의 어떤 상태. 그렇게 머물 수는 없다는 거죠. A거나 B거나 C거나 하여튼 딱 그 안에서 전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as처럼 a rough, 울퉁불퉁한 landscape, 경관에서의 공이 Must roll, 굴러가야 하는 것처럼, 그죠? 어디까지? The bottom of one valley, 하나의 계곡이나 또 다른 valley, 계곡의 bottom, 밑바닥까지 굴러가야 하는 것처럼. 그래서 어떤 울퉁불퉁한 계곡이 있어. 그럼 공이 있어. 그러면 이게 여기나 여기나 어떤 요 계곡 안에 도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중간 상태에 있는 게 아니고. 되겠죠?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뭘 알게 될 것이냐면은 이 전체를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be true of, 뭐뭐에 적용되다. Be true of, 뭐뭐에 적용되다. 이 건강과 질병에도 또한 적용된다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질병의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의 질병의 이유들의 manifestation, 발현. 발현이라는 것은 밖으로 드러나는 게 발현입니다. 발현, 표현, 표시, 발현, 표현, 표시. 이런 발현, 눈으로 드러나는 거 at the physiological, 생리학적, 그 다음에 symptomatic, 증상적 수준에서의 발현은 종종 strikingly, 놀랍게도 similar, 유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감기든 코로나든 질병의 종류는 다르잖아요. 근데 증상이 같다는 거예요. 증상이 유사하다는 거예요. 뭐 발열, 기침, 그죠? 호흡 곤란 이런 게 나타난다는 거죠. 자, 어쨌든 정답은 2번으로. 자, 일단 제가 전화가 와서 전화 받고 하겠습니다. 자, 40번 이어가 봅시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자 한다. 내용을. 자, 일단 박스. Trick punishment. Punishment는 처벌이죠, 처벌. 벌하는 거예요. 벌. 그런데 trick, trick은 속임수, 뭐 가짜, 그 다음에 착각, 뭐 이런 뜻이 있어요. 속임수 처벌이 뭐냐? 그 내용을 봐야 되는데 요거는 그냥 트릭 처벌 이렇게 합니다. 트릭 처벌. 트릭 처벌이라고 하죠. 그죠? 여기 있네요. 네, 트릭 처벌. 트릭 처벌은 뭐냐면은 벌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벌을 줬다 생각하는데 벌을 받는 입장에서는 그걸 벌로 안 보는 거죠. 벌 받았다 이렇게 생각 안 하는 거죠. 그게 트릭 처벌입니다. 트릭 처벌은 동사합니다. 트릭 처벌이 주어네. 동사하는데 unwanted, 바람직하지 않은 behavior, 행동을 한 아이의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을 빈칸합니다. Which implies, imply가 암시하다, 시사하다, 그죠? 나타낸다. 이 전체 which는 앞 문장 통째로가 선행사죠, 그죠?
그것은 바로 시사합니다. 부모들이 focus on에 집중하다. Attention to negatives. Negatives는 부정적인 측면들이죠. 그죠? 부정적인 측면들에 대한 집중, 관심, 관심입니다. 관심. 부정적인 측면들에 대한 관심은 빈칸해야 한다. 빈칸, 빈칸해야 돼요. 빈칸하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 아, 빈칸하는 것. 이게 전부 다 ing 붙었네요. 동명사네요. 그죠? 뭐뭐 하는 것이다. 그죠? 빈칸하는 것에 집중해야 돼요. While 하면서 positive behaviors, 긍정적인 행동들에 보상하다. 그죠? 보상하면서. 그러니까 긍정적인 행동에는 보상을 하면서 부정적인 측면에 대한 관심을 보상하는 거하고 반대는 줄이는 건데 줄이는 것에 집중해. 바로 다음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줄이는 거 같으면 reducing. 아, 이거하고 이거 중에 한 개인데. 자, 봅시다. Punishing a child 까지가 주어네요. 아이를 벌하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효과적이지 않을지도 몰라요. Due to 때문에 what 것이죠. 그죠? 알바로 발비오라는 신경심리학자가 trick punishment, 트릭 처벌이라고 부르는 것 때문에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다. 트릭 처벌은 뭐 하는 것이냐면은 트릭 처벌은 주격보어 1, 주격보어 2 또는 주격보어 3. 트릭 처벌은 scold, 꾸짖다, 꾸짖는 것이고 a moment of 한순간의 anger, 분노 이거나 또는 가장 클래식, 고전적인, 전형적인 그 단어의 의미. 그 단어가 뭐예요? 처벌이죠. 그죠? 처벌이라는 단어. 이 트릭 처벌, 처벌이라는 단어의 가장 전형적인 의미로서의 처벌입니다. Instead of discourage, discourage 하면 단념시키다, 낙담시키다. 단념시키는 게 뭐냐면 못하게 하는 거죠. 그죠? Discourage A from B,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
그 아이가 뭔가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 대신에 그것은 트릭 처벌은 encourage 목 to 장려합니다. 그들이 아이들이 to do it 그것을 하도록 장려합니다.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막 처벌했는데 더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휴라는 아이는 배우게 됩니다. 뭐를? 이 전체를 배우죠. 그가 어린 동생을 때릴 때 엄마가 그를 꾸짖는다는 걸 알게 돼요. For a child, 아이 선행사, who 관계대명사. Feels lonely, 외로움을 느끼는 아이에게는 being scolded, 꾸짖음을 당하는 것, 꾸중 받는 것은 훨씬 더 좋습니다. Being invisible, 보이지 않는, 눈에 띄지 않는 것보다. 아, 유령 취급 당하는 것보다 이렇게 되죠. <laughs> 눈에 띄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느끼는 것보다는 오히려 훨씬 낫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continue to 동사원형, 계속해서 뭐뭐하다, 계속 동생을 때릴 겁니다. 이런 경우 엄마는 be better ing 하는 게 더 낫습니다. 다른 전략을 adopt, 채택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녀는 congratulate, 이거는 자랑스러워하다 이렇게 합니다. 원래 축하하다인데 자랑스러워하다. 축하하다 해도 돼요. 말 됩니다. 다 되게 돼 있습니다. 다 되게 돼 있어요. 그가 has not hit his brother, 그의 동생을 특정한 length of time, 시간의 길이니까 요걸 합쳐서 세 단어를 그냥 기간으로, 그지? 특정한 기간 동안 동생을 때리지 않았을 때 휴를 축하해 줄 수 있어요. 자랑스러워 해줄 수 있어요. 엄마는 그러니까 잘못한 거를 꾸짖는 게 아니고 잘한 거를 칭찬한다는 거죠. 엄마는 분명하게 allow 목 to 그 아이가 어린 동생을 계속 때리도록 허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instead of 대신에 constantly 끊임없이 point out 지적하다. 지적하다. 그 부정적인 측면들을 지적하는 것 대신에 그녀는 choose to 하는 걸 선택하다. 긍정적인 것들을 측면들을 칭찬, reward 보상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Reward 보상하다 뭐뭐에. 예, 그러면은 positives는 긍정적인 측면들, negatives는 부정적인 측면들 이렇게 외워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부모든지 간에 트릭 처벌을 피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트릭 처벌은 바람직하지 않은 아이의 행동을 reinforce, 강화한다. 강화한다. 이건 아니니까 답 1번 나와버리네. 그리고 which 그것은 시사합니다. 부모가 집중해야 한다. 이 부정적인 측면에 관심을 갖는 것을 줄이는 것에 집중해야 돼요. 뭐 하면서? 긍정적인 행동에 보상을 해주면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번으로 하겠습니다.